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타점 전문 채널 타점쟁이입니다. 오늘은 이제 업비트의 순환 펌핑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좀 드리고, 이 순환 펌핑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보통 대개는 이런 식으로 흘러가더라, 저의 개인적인 이제 견해와 이제 차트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그냥 말 그대로 아홉 시 슈팅해주는 알트코인들이 좀 정해지게 됩니다. 그 알트코인의 슈팅에 관해서는 사실 그 누구도 알 수는 없어요. 어떤 코인에 대해서 뭐 내가 집요하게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 날은 어거가 슈팅을 할 거야, 아니면 그 다음 날은 가스가 슈팅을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대충 차트로 이제 유추를 해볼 수는 있다 정도로 아시면 좋을 것 같고, 보통 업비트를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하시는 게 전, 전일 대비 이거를 가장 많이 누르실 거예요. 혹은 거래대금, 그날에 제일 많이 거래량이 터진 코인이 어떤 건지 이런 순서대로 좀 보시게 될 건데, 제 기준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전일 대비를 아래로 누르시면 이제 피르마체인, 아토큰, 톤, 뭐 아이큐 뭐 이런 식으로 좀 뜨게 되는데, 이런 코인들이 사실 날봉으로 봤을 때 그 전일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던 이런 코인들입니다. 아토큰도 마찬가지고요. 이 코인들이 문제점이 뭐냐면 내일은 니어 프로토콜, 체인링크, 가스, 이오스, 어거 이런 코인들 중에 내일 또한 같이 상승을 못한다고 하면 전일 대비 기준으로 마이너스가 찍히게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니어 프로토콜은 날봉 기준상 이렇게 쐈지만 결국 이, 이 날봉이 여기서 마감이 되고 밑으로 내리게 되면 이 기준 마이너스가 뜨게 되니까요. 그래서 보면은 대부분 이 알트코인들을 보실 때 이런 니어 프로토콜, 가스, 지금 현재 전일 대비로 많이 올라간 코인, 이렇게 핫이슈인 코인들만 위주로 좀 보시는 게 좀 마음이 아픕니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 이 코인들이 왜 지금 쏘게 되는지, 어떤 이유 때문에 쏘고 있는 건지 이런 거를 좀 체크를 좀 잘 해보시면 대부분의 공통점이 좀 있습니다. 자, 조금 보여드릴게요. 가스, 가스를 보여드리면, 자, 이날이 이월 구일, 이월 구일 날 여기 칠천삼백 원까지 쐈다가 눌렸었던 코인입니다.
거의 한 오 일 정도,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 바닥을 다졌고 그 뒤로부터 지금 상승 중인데 결국 어디서 저항이 나왔냐? 이, 이 상승, 이 상단 여기 캔들 이 상단에서 저항이 나온 모습입니다. 결국은 빠질 수도 있고 이 여기를 뚫어버린다면 여기 위에서 지지받고 반등이 나오겠죠. 이런 것처럼 지금 올라가는 코인들, 이렇게 뭐 이오스라든가 이오스 같은 경우는 오늘, 오늘 여기 밑에서 이백일선, 제가 말하는 날봉 이백일선 밑에서 복마감을 해줬다가 오늘 하루 동안 이 위에서 복마감을 해주면은 다시 눌릴 수 있지만 여기 이백일선 위에서 반등을 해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보는 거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면 좋냐면, 음, 피르마 체인을 좀 예를 들어볼게요. 자, 이백일선이 이렇게 밑에 깔려 있고 지금 날봉이 이런 식으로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 피르마 체인이 단일 며칠 동안 이런 식으로 캔들이 내려가면서 눌릴 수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여기 평균가, 여기 매물대까지 한 번에 도달을 하면 그 다음 날에는 어쨌든 여기서 반등해주는 건 피르마 체인이고 그게 대장코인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알트코인들이 좀 정해집니다. 또 다른 거를 좀 예를 들어보면, 음, 자, 네오를 좀 한번 봐볼까요? 그냥 저는 이 코인들 차트를 다 안 보고 그냥 아무거나 찝어서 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오도 여기 이월 구일, 이월 구일 날 결국 만 사천 원까지 한번 찍었다가 눌렸고, 이 눌린 게 이 밑에 상단 라인까지 눌렸습니다. 눌리고 나서 지금 반등 중인데 이 고점을 넘기기 위해서 얘가 한 번 더 빠졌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될지 아니면 여기서 한 번에 이렇게 뚫어 올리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는 어딜 기다려야 되냐면 다시 이 라인을 뚫어 올렸으니 내려오면 여기 지금 만 천 원에서 만 천칠백 원 이 라인을 한번 기다려보고 여기서 반등을 해준다면 이 고점을 한 번 더 넘기는 게 가능하겠죠. 이런 식으로 보면 네오는 여기서 그 아홉 시에 복마감을 이 위에서 해준다면 결국 반등이 나오면서 또 다시 대장코인에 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 날에 아홉 시에 뭔가 있는 게 아니라 결국은 차트가 어디까지 올라갔고 어디서 지지가 나왔는지, 근데 하필 그 지지가 나오는 지점이 아홉 시와 근접했다. 날봉 마감과 기-, 근접했다. 보통 보면은 아홉 시에 중요한 지지라인, 저항라인을 건들지 않으려고 무척 노력하는 게 이 호가창에서도 보이고 이 차트상에서도 보이게 됩니다. 이런 게 보이면서 하나둘씩 아, 내일은 어떤 게 쏘겠다, 모레는 어떤 게 쏘겠다, 그 자리를 먼저 기다리면 그 누구보다 괜찮은 가격에서 그 누구보다 많은 수익을 얻어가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매매만 한다고 하면 사실 하락장에서도, 물론 하락장에서 현물로 돈을 버는 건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지만 하락장에서도 어떤 코인이 반등이 나오는지, 어떤 코인이 저항이 나오는지 이 정도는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다른 코인들도 조금 더 봐드리자면 음, 에이다를 한번 봐볼게요. 자, 에이다 날봉인데 어때 보이시나요? 결국은 이 이백일선 라인 위로 올라왔지만 오늘 봉 마감이 이 이백일선 라인 위에서 봉 마감이 돼준다면 여기서 한 번에 그 다음 봉에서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결국은 다시 이 이백일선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슈팅할 가능성도 있지만 한 번 더 내려오면 잡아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에이다를 기다리면 언젠가 이 이백일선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캔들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상승이 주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기대감을 가지고 알트코인은 매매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일 대비로 이제 보거나 아니면 거래대금으로 보셨을 때 이제 거래대금에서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리퍼리움을 한번 봐볼게요. 자, 리퍼리움 차트상으로는 어떻게 보이나요? 많이 안 좋아 보이죠? 근데 제 눈에는 그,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은 리퍼리움도 이 라인, 여기 라인, 이 라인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오면 이 라인에서는 한번 받아볼 만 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왔을 때 여기서 반등을 해주겠다 라는 기대감으로 가져가는 거죠. 리퍼리움도 내려오면 자, 날봉상으로는 이틀밖에 안 됐지만 자, 한 번 더 음봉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 봉에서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이 매물대 위로 올라가 주면 속이 편하겠죠?
이런 식으로 차트를 보고 알트코인들을 분석하고, 사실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 분석이 너무 더 훨씬 쉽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워낙 거래량도 크고 일단은 선물 비중이 엄청나기 때문에 어떤 영향을 받을 때도 비트코인이 가장 먼저 반응을 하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이 반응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은 사실 엄청 심플하게 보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기 이 라인 내려오면 여기서도 반등을 해주겠다. 여기서 반등을 안 해준다 하더라도 저희 밑에는 이백일선, 이 날봉 이백일선이 이렇게 버티고 있기 때문에 내려와주고 언제든지 다시 상승을 하면 여기서 저항 맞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반등을 해주면서 이 고점을 한 번 더 넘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보는 거죠. 뭐 어떤 코인이든 또 다른 것도 한번 봐보면, 자, 오브스입니다. 오브스는 자, 날봉 여기서 봉마감을 해줬지만 결국은 줄창 내리면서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 내렸네요. 내리면서 이 구간을 깼는데 결국은 다시 이 이백일선 위로 올라가주면서 여기서 지지가 나왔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다시 이, 이 구간 아니면 이 구간 여기를 뚫어 올리는지, 뚫어 올려서 여기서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혹은 여기서 저항이 나오더라도 여기서 지지가 나오는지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고, 이런 곳에서 잡으면 어쨌든 손절 기준은 여기 밑에 여기 꼬리가 될 거고, 익절 기준은 이 고점을 넘기는 여기가 되겠죠. 이 고점을 넘기는 어디선가 이제 뭐 티피 같은 경우는 뭐 저한테 직접적으로 물어보셔도 제가 찝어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물-, 물어보시면 되고, 오브스도 어쨌든 상황은 지금은 좋아 보이네요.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알트코인들을 좀 보는 방법들을 좀 찾아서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매매를 했으면 좋겠어요. 샌드박스도 아직까지 이 날봉 이백일선 밑에 있고, 결국은 여기 뚫어 올리면 여기서는 받아볼만 하겠다. 왜 뚫어 올릴 걸 기대하고 여기서 사면 안 되나요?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 여기는 아직까지 뚫어 올리지 못했기 때문에 저항 라인이 됩니다. 뚫어 올리게 된다면 이곳은 지지가 되기 때문에 그때 매수를 하는 거예요. 저항 라인에서 사는 거는 고점에서 사는 거랑 똑같습니다. 하지만 지지 라인이 되는 것은 여기서 이곳이 저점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확인 매매가 중요한 거고, 알트코인도 마찬가지로 확인 매매를 잘 하시면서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알트 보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알트코인 차트는 별거 없고 모든 차트는 비트가 주도를 하죠. 비트코인 시황을 제일 먼저 잘 알아야 되고, 아, 당장에 비트코인이 하락할 일이 없다. 그러면 알트코인을 단기적으로 잡아도 되겠다. 이런 판단으로 이런 밑에서 살 수 있는 이런 관문, 관문을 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게 되는 거죠. 결국 알트코인이 아무리 추세가 좋다고 하더라도 비트코인이 상황이 너무 안 좋게 되면 알트코인도 다 같이 무너지게 되는 시나리오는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올려드리는 비트코인 시황 꼭 꾸준히 잘 한번 파악해 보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비트코인 시황을 알고 알트코인을 매매를 하게 되면 정말 이렇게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제 영상이 좀 어떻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